예, 베트남 하노이와 아, 무전하는 어, 영상을 어, 만들어 봤습니다. 예, 감도를 한번 느껴보십시오. 나와라 오바.
말해라 오바.
거기는 어딘가?
여기는 베트남 수도 Hanoi 호아끼엠 호, 호아끼엠 레이크 근처에 펄 호텔이다 오바.
너무 길다. 여기는 한국이다. 그 뭐하러 갔니?
어, 현지에 지금 취직을 원하는 후배가 있는데 그 후배가 사전 답사차 방문을 한다고 해서 같이 왔다 오바.
아, 옆에 뭐 떠드는 소리가 들린다. 직원들이랑 같이 갔나?
아니다. 지금은 호텔방에 있다. 낮에 돌아다니다가 현재 호텔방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다. 오바.
아, 저녁은 먹었고?
여기 현지 시간 세 시 오십일 분, 아직 저녁 시간 아니다. 아, 정정. 시간 다시 확인해야 되겠다. 이게 로밍 시간인지 확인이 안 된다, 오바.
여기는 밤이다. 맞을 거다. 아, 언제 다 귀국하나?
삼 일 오전 비행기로 갈 것 같다, 오바.
아, 지금 거기는 와이파이로 지금 통신을 하는 거야?
지금 내 핸드폰으로는 와이파이로 통신하는 거고 휴대폰을 하나 더 가져온 상태다. 공기계에다가 어, 유심칩을 꽂아놓은 상태다, 오바.
아, 그 공기계는 유심칩이 어, 베트남 건가 한국 건가?
베트남 비아 통신 거다, 오바. 팔 기가짜리 어, 팔 불. 팔 불인가? 확실하게 모르겠는데 하여튼 십 불 정도 주고 샀다, 오바.
어, 굉장히 싸구나. 어, 그러면은 유심칩이면 뭐 쓰리질 거 아니야.
오케이, 쓰리지다, 오바.
알았다. 이따가 저녁 먹고 어, 밤 열두 시에 어, 다시 어, 교신 바란다. 아, 유심칩이 끼워져 있는 공기계로 교신하기 바란다. 주먹을 부르는 얼굴, 저녁 맛있게 먹어라.
얼굴에 발길질을 당할 얼굴 조심하라, 오빠.